영광이 있도다.
안식의 날.
아직은 돌아갈 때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기사의 시련.
방법이 있을 거. 좋은 건 나눠야죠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기사의 미 영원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고통이여 떠나라.
장미의 맹세를 추함 소멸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발버둥칠 수고를 덜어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이젠 꿈은 끝났어요.
기사의 직무에 따라 미 영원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다시 그 빛을 보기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원하는 것을 얻을 것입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너의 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과거는 다시 춤을 추죠. 우리 만난 적 구름이 흩어졌네요.
장미의 맹 추함 소멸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미 영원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모든 것들이 다 예전 같을 순 없겠죠. 좋은 건 나눠야죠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추함 소멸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발버둥칠 수고를 덜었군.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.
미 영원. 다시 그 빛을 보기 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좋은 기회이니 잡아야 꿈은 끝났어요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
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